안녕하세요, 램식입니다. 제가 최근에 제주도에 다녀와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주도에서 정말 인기 있는 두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두 곳은 바로 오는정김밥과 노티드 도넛인데요. 오는정김밥은 아마 제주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아는 곳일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전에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제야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노티드 도넛은 사실 랜디스 도넛을 가려고 했었는데요. 아침에는 오는정김밥을 다녀오고 오후에 랜디스 도넛을 가는 일정이었는데 전화해보니 도넛이 모두 소진되었다고 해서 아쉬움을 뒤로하고 노티드 도넛으로 방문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식당의 음식의 맛보다는 정보 위주로 영상이 소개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두 곳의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는정김밥입니다. 이곳은 알아보니 아침 10시부터 오픈을 하시는데 사실 당일에는 김밥을 구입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오픈 1시간 전에 가서 물어봤는데 다행히 평일인지라 오전 11시쯤 오면 구입이 가능하다고 해서 운 좋게 당일날 구입을 하였습니다. 방문한 날이 아무래도 평일이다 보니 가능했었던 것 같고요. 주말에는 당일 구입은 좀 어려우실 거라 생각됩니다. 좀 더 편하게 구입하시는 방법은 전날에 전화 혹은 직접 방문해서 예약하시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인데요. 전화는 50통 이상은 해야 받을까 말까 한다고 합니다. 이곳이 중문 쪽에 있는데 이곳에서 숙박하신다면 직접 가셔서 예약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11시가 되어서 방문하였는데 예약을 위해서 줄을 서고 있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솔직히 김밥이 얼마나 맛있으면 이렇게까지 먹어야 되나 싶지만 왠지 모르게 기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오는정김밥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는 엄청나게 많은 연예인들의 사인과 사진이 식당 내부의 벽을 빼곡하게 채우고 있었는데요. 정말 이곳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실내가 매우 정신없기 때문에 직원분들의 친절함은 기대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솔직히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불편하게 생각 안 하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예약을 걸어두고 30분 내로 오지 않으시면 예약이 취소되니 시간을 꼭 맞춰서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이곳 오는정김밥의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전부 김밥 메뉴로만 구성되어 있고요. 가격대는 인기 있는 맛집이지만 생각보다 적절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간식용으로 구입을 한 거기 때문에 이곳의 기본 메뉴인 오는정김밥과 가장 인기 있는 멸치김밥을 주문하였습니다. 자, 이제 김밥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옆 가게에서 라면을 주문해서 같이 먹을 수 있지만 제주도인 만큼 예쁜 바다에서 소개해드리려고 색달해변 쪽으로 와서 김밥을 개봉하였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 메뉴인 오는정김밥입니다. 속재료는 기본적인 김밥과 다를 것 없었고요. 특이한 점은 밥에 튀긴 유부가 곳곳에 박혀 있었습니다. 이게 이곳만의 특별한 점인 것 같습니다. 크기는 요즘 인기 많은 속재료가 꽉 찬 두꺼운 김밥이 아닌 일반 김밥의 한 줄과 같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맛은 일단 괜찮았습니다. 김밥에 들어간 속재료도 맛있었고 튀긴 유부가 바삭한 식감까지 더해져 맛있는 김밥이었습니다. 근데 간이 좀 건강한 느낌의 맛이었습니다. 김밥 안에 튀긴 유부가 들어갔는데 건강한 느낌이 들어서 조금 언밸런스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단무지를 많이 주시는데 이걸 주지 않으셨다면 정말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김밥 안에 튀김이 들어가다 보니 먹을수록 느끼함이 천천히 올라오는 걸 단무지가 막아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격 대비 괜찮은 김밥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인기 메뉴인 멸치김밥인데요. 오는정김밥에 매콤한 멸치볶음이 들어간 김밥이었습니다. 맛은 이건 진짜 당황스러울 정도로 짜서 좀 별로였습니다.
먹을 때마다 멸치를 반 정도 덜어내야 안 짜고 괜찮았는데요. 저는 짠 걸 좋아하는 편인데도 너무 짜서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멸치김밥보다는 오는정김밥이 개인적으로 더 맛있었습니다. 이곳의 총평으로는 가격 대비 양과 맛이 꽤 괜찮은 김밥이었습니다. 근데 이걸 줄 안 서고 먹는 것도 아니고 전날부터 예약해서 먹을 정도는 개인적으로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맛의 정도를 따지자면 그냥 동네마다 있는 맛있는 김밥집과 별다를 게 없었습니다. 저는 다음부터는 이곳은 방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입맛의 차이가 있고 호불호가 있다 보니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했던 만큼 실망도 큰 아쉬운 곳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노티드 도넛인데요. 랜디스 도넛을 가려고 했지만 도넛이 모두 소진되어 차선책으로 방문한 곳입니다. 이곳도 지금 서울에만 몇 개 지점이 있고 다른 지역엔 매장이 없고 제주에만 하나 있는데요. 그만큼 이곳도 먹기 쉽지 않고 인기 있는 곳이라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의 위치는 애월 카페거리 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근처에 유료 주차장이 있는데 다른 가게들과 함께 주차장을 공유해서 사용하는 곳입니다. 그냥 주차를 하시면 하루 종일 4,000원인데 노티드 도넛이나 주변 가게의 영수증을 보여주시면 2,000원 할인이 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곳은 애월 카페거리에 있는 만큼 주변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노티드 도넛 방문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이곳 애월 쪽은 꼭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곳 노티드 도넛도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줄이 상당히 길었는데요. 저는 직접 줄 서서 도넛까지 받는데 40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아마 주말에는 더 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저처럼 직접 줄 서서 받는 것보단 네이버에서 예약 주문을 하시고 받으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이곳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SNS 감성이 가득 묻어있는 예쁜 인테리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곳은 도넛 외에도 음료도 판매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곳의 메뉴판입니다. 도넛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고 크로플 메뉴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도넛은 시시각각 품절되는 메뉴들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우유 생크림 도넛과 카야버터 크로플을 구매했습니다. 이곳은 도넛을 구입하면 예쁜 박스로 포장을 해주십니다. 먼저 우유 생크림 도넛은 생크림과 도넛이 굉장히 부드럽고 너무 달지 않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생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만한 메뉴였습니다. 다음에 오게 된다면 이건 꼭 다시 먹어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카야버터 크로플인데요. 위에 코코넛 가루가 잔뜩 올려져 있고 안에는 카야버터 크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크림과 가루는 맛있었는데 크로플이 너무 물렁하고 식감이 좋지 않아서 제가 알고 있는 크로플이 아니었기 때문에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많이 기대한 메뉴였었는데 이곳은 크로플 종류보다는 도넛 종류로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곳의 총평으로는 네이버 예약도 있고 평일날 오시면 너무 기다리지 않고 도넛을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도넛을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비싸지 않고 도넛이 상당히 맛이 좋았습니다. 애월 쪽에 오신다면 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주도에서 인기 있는 두 곳을 보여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제주도에 오게 된다면 랜디스 도넛 외에 다른 인기 있는 곳도 방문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그래도 좀 볼만하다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